제가 왔어요. 당신들을 짓밟을. 뭐가 있을 것 같나요? 이 뒤에. 토끼는 어디 있죠? 끝난 건 아니랍니다. 아직 아니에요. 더러운 게 묻었네요. 수리센터로 보내드리죠. 아니네요. 당신은 가엾게도 돌아올 테니 기다리세요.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. <laughs> 쉬워도 너무 쉬운걸요. <laughs> 아직 몸이 덜 풀렸나봐요. 싸울 맛이 좀 나네요. 이리 오세요. 당장. 무슨 말씀이죠? 당신이 더 노력하면 되잖아요. 짜릿한 맛이네요. 좋아, 아주 좋아요. 깨끗한 거죠? 진짜죠? 절 좀 더 감동시켜보세요. 뭘 기대한 거죠? 어허, 좋아요. 좋아. 타겟이 저기 있네요. 핀치일수록 웅크릴 줄 알아야 해요. Trooper, 재미있는 고철이군요. 지켜야 해요. 돌아갈 곳이잖아요. 일단 지켜주세요.